없습니다.
음.
왜? 이 사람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는 거고요. 다만 시급제라고 하는데 이게 만약에 월급제에서도 이게 유급으로 인정되는 시간이다라고 하면, 자, 5월달을 보면 이거 뭐 공휴일은 예외로 하고요. 우선 쭉 보시면 평일이 몇 개냐 하면 평일이 지금 21일, 1일, 평일이 21일, 토요일이 5일, 일요일이 5일이에요.
20, 21. 예. 예. 어. 아, 이거 좀 많다.
예.
원래는 44인데 거의 보면.
그러니까 지금 보면 21일 더하기 5일, 5일에서 31일.
예. 6은 44야.
예.
음.
그러니까 왜냐면 31일이기 때문에 21일 5, 5예요.
그렇지. 좀 많네. 예. 예, 예.
그럼 우리는 21일을 일을 하면 5일 거 더해서 26일치가 유급 인정 시간이잖아요, 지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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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무급 인정 시간에 토요일이 무급이었는데 5월 1일이 들어왔다 그래서 그러면 27일분을 줘야 되느냐라는 거에 문제가 생기죠.
어, 어. 그렇지.
노동부 행정해석 보면 원래 휴무일에 유급휴일 5월 1일이 그러니까 겹치더라도, 그러니까 당연히 유급에 겹칠 때는 하나의 휴일로 본다라는 게 별도로 있지만 이날에도 월급제는 주지 않아도 된다.
음. 맞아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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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은 시급제로 계산을 해요. 우리 공장 같은 데 시급으로 하거든요.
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월급제랑 똑같이 일을 했어요. 물론 시급제는 아까 김 노무사님이 뒤를 넘겼는데 뒤에 하고 봤을 때는 달라요.
네.
왜냐하면 일수가 여기는 30일이고 얘는 31일이기 때문에 일하는 날이 달라서 21일 했다가 26일분이지만 뒤에는 며칠분이에요?
맞아요. 달라요. 예, 예, 예. 음.
이거 15, 16, 17, 18, 19 아닌데? 10, 19, 20, 21, 22 똑같은데?
음.
26일분이네 여기도 26일분이에요.
네. 26일분이 있고 그 27일분이 있고 그래요.
예. 예.
예.
여기는 26일분, 여기도 26일분이 되는 건데 얘 때문에 27일분을 줘야 된다?
네. 네. 네.
전 찬성할 수 없습니다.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저도 보면 항상 뭐 월급제도 아니지만 이게 아까 저도 이제 뭐 그 임금의 계산 방법이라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결국엔 얘기하다 보면 우리가 말하는 상용, 그러니까 그 소정 근로일이 확정돼 있다고 하면 요거 맞죠, 형님?
예. 소정 근로일이 정해져 있는, 정해져 있는 사람, 확정되어 있는. 예.
소정 근로일이 확정돼 있다고 하면 월급이든 주급이든 1급이든 시급으로 임금의 계산 방법이 다 다르다고 하더라도 일하면 150%, 일 안 하면 빵, 그냥 아무 추가 수당 없다.
직업이든 근로를 하지 않아. 150%. 그날에 일을 하면 150%. 빵. 예. 그렇죠. 추가 수당 없다.
자, 그러면 임시다. 만약에 형님 그냥 일당제라고 해요. 나 그냥 있다가 5월 1일 날 어디 행사하러 가는데 아르바이트 갔어. 그러면은 그때는 뭐 어떻게 계산해야 돼요?
아, 그거는 사실은 150%만 줘야 되냐?
<laughs> 예.
이게 이제 미궁에 빠진 이거 사실 250% 줄 수밖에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250%.
예.
그러니까 100은 기본 근로에 대한 거, 그 다음에 150%는 휴일 근로수당.
예, 예, 예. 50%는 1일 근로. 예. 5인 이상 사업장이라고 했을 때.
아, 그렇지.
5인 이상, 5인 미만 200, 200%.
5인 미만은 그냥 100%만, 200%만 나가면 되는 거야.
그렇죠.
100, 100만 나가면 되는데 가산 안 되니까.
가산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러면 형님 만약에 이거 그냥 생각인데 제가 뭐 사장 입장이 아니라 만약에 5월 1일 날 토요일 날 행사하던 걸 안 해야겠네.
음. 아, 제가 지금
<laughs> 그렇죠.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 이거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
저희 저희 거래 업체에서 사실은 이런 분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한 달에 15일 근무하시는 분, 16일 근무하는 걸로.
예. 15일? 15일 근무. 아, 왜,
이 마트 같은 데서 일하시는 분들인데, 아니, 결제는 아니고, 여기는 어떻게 하냐면, 한 달에 16일 근로 기본.
그냥 방한 거나 격일제는 아니고 그냥 15일? 아, 기본 근로. 어, 예.
기본 근로 일수를 정해요. 근데 소정 근로일은 그때그때 바뀌어요. 매월.
아, 확정돼 있지 않네.
그 다음 달에 통보를 해줍니다.
그냥 스케줄 정해, 스케줄에 따라서.
회사가. 스케줄에서 통보를 해줘요. 그러니까 16일 근무를 하되 예를 들면 200만 원 이렇게 월급이 정해져 있어요.
예, 어, 어,
16일 근로로 16일 근로에 대해서 주유도 들어가 있고 다 들어가 있어요.
어, 어, 어.
월급으로 줘요. 월급을.
예.
근데 그러면은 이 회사는 16일을 짤 때 이제 4월 달에 짜겠죠. 5월 달에 그 전달에
그렇지. 그럼 뭐 최소한 4월 30일에는 발표를 해줘야 되니까.
발표를 해주는데 5월 1일을 빼고 16일을 넣습니다.
예. 짜야지. 그렇지.
예.
그래야지.
만약에 이 사람을 여기에 넣으면 무조건 150%를 줘야 되잖아요.
예. 그건 돈하지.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질의가 하나 들어왔어요.
어.
어떻게 되냐면 5월 달에는 16일 근로 못 하는 거 아니야.
음. 왜?
15일 근무해야 되는 거 아니야. 5월 1일이 있으니. 5월 1일은 무조건 근무한 걸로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아, 유급이니까 유급 인정을 해줘야 되니까.
이 회사가 어떠냐면 그동안에 16일을 일을 할 때 5월 1일을 일하시면 150%를 추가로 줬어요.
그렇지.
사실은.
예.
근데 일을 안 하면 그냥 다른 내 16일을 하고 돈을 줬어요.
아. 근데 그거는 유급 휴일이라고 하니까 이 일반 평일날 들어가 있으면 유급 휴일로 인정하니까 플러스 기본 근로일에 플러스 1일을 더 줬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 토요일이 굳이 아니어도 거기는 뭐 예를 들면 평일이었을 때도 있잖아요.
쉬더라도. 예. 아, 거기는 뭐 토요일이고 그거 상관없잖아.
월요일부터.
맞아.
그러니까 거기서도 보면 16일을 그냥 5월 1일 안 하고 16일을 했을 때는 월급을 줬고요.
그러니까.
5월 1일 하게 되면 150%를 더 줬어요. 우리 일반 월급 근로자 아까 김 노무사님 표 만든 것처럼.
어. 예, 예, 예.
근데 요번에 어떤 분이 그러신다는 거예요.
뭐.
5월 달에는 15일 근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